큐! <laughs>
네.
자, 네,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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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여기 보면서 해야 되죠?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각자 어떤 부, 어떤 분야에서 일하고 계신지 소개해 주세요. 먼저 해주세요.
제주를 알리는 방송을, 개인 방송을 하고 있는, 어, 알라딘, 제주 알라딘 이현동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혹시 알라딘은 어떻게 해서 알라딘인 건가요?
예. 사람들이 저보고 이제 알라딘 닮았다고 해가지고 제가 이, 예,
어, 오,
어, 어,
<laughs> 창조 이 경제혁신센터에서 지난번에 있었던 로컬 스튜디오 그 과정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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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음,
듣고 그리고 이제 함께했던 아프리카 티비 자회사인 프리겐 측 기획자분과 함께 캐릭터를 만들어서 방송을 만들자 이렇게 해가지고 제주 알라딘 방송을 만들었습니다.
오, 오, 알라딘.
네.
방송하는 게 확실히 화면을 또 보고 시선 처리가.
네, 저보다 잘해요. 저보다.
예.
아, 네.
<laughs> 오, 경우님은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제주에서 조금 자, 나고 자랐고 조금 이제 최근에 제주에 관심이 많은 자유노동자라고 저 스스로를 조금 정의하고 있는 박경호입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자유노동자는 어떤,
네, 조금 일하고 싶을 때 일하고 조금 쉬고 싶을
음,
아,
때 좀 쉬고, 네, 많은
네.
그게,
부분에 있어서 조금 자기 결정권을 조금 많이 가져보려고 노력하고
음,
오, 좋은데요?
있습니다.
음. 저는 그 지난 여름 때쯤에 여름에 이 센터 건물에서 또 있었던 그 스타트업 그 시작하는 그 수업을 들으면서 그런데 그거는 그때 이 혁신센터에서 한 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이 건물에서 이 층에서 했는데 그래가지고
아, 아, 청년사관학교.
어.
네네네.
음,
그래서 어? 어? 게시판 보면서 어, 이런 센터도 있네 이러면서 참 알게 되었죠.
아,
올해 봄에 알게 됐습니다.
음. 그럼 처음 참여하신 프로그램이 로컬 스튜디오인 거죠?
그렇죠. 정, 정식, 어, 그거는 로컬 스튜디오.
아, 님은 처음에 어떻게, 언제 아셨죠?
저는 창조경제혁신센터가 이천십오 년도 칠월인가 구월 팔, 칠, 팔, 구 이쯤에, 예, 이쯤에 개소를 한 걸로 알고 있는데,
맞아요. 오, 육, 칠? 응. 네, 얼마 안 됐어요.
아,
예, 저는 이천십오 년도 오월에 공사하고 있을 때부터 창경이의 그 위치와 이제 조금 관심을 갖게 됐고요.
어, 네네네네.
첫 프로그램은 아마도 개소식? 아, <laughs> 센터 개소식 때도 참여를 해가지고 그때 붙박이라는 얘기도 들었었죠.
아, 그러네요. 어, 맞아요.
네.
다음, 다음 질문.
네.
저 같은 경우는 실은 제주에서 계속 나고 자라다 보니까 센터가 주는, 저에게 주는 이미지는 제주이면서도 제주가 아닌 공간.
네. 음.
네, 첫 이미지가 좀 그랬었던 것 같아요.
오,
네, 실은, 어, 제주에 있는 친구들이 이제 타 지역에 있는 그런 문화나 사업 분야나 이런 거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이제 갖고는 있지만 직접 접하기가 많이 힘든데 실은 센터는 이제 제이스페이스 공간적인 측면에서도 제주에 없었던 그런 공간이었어요.
음. 음.
coworking space가 아직도 이제 낯서는
음.
맞아요.
분들이 많은데 즉 그런 거를 처음으로 도입을 했고, 제가 센터에서 가장 좋아하는 프로그램 중에 하나가 체류 지원 프로그램이라고, 타 시도에 계시던 분이 이제 제주도에 와서 한 달 정도 살이를 하면서 제주의 색다른 자원을 발견하고 그 색다른 자원을 제주에 있는 사람들과 교류하면서 뭔가 또 새로운, 새로운 시너지를 만들어가는 그런 공간이다 보니까 제주에 있지만 제주의 외적인 부분을 많이 경험하고 체험할 수 있는, 그리고 교류할 수 있는 그런 조금 이미지라고 생각을 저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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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하고 있습니다.
음.
잘 띄워줬죠.
오. <laughs>
어, 제주창조경제혁신센터는 저에게 있어서, 어, 굉장히 그 세련됐다라는
<laughs>
음.
느낌이 저에게 굉장히 인상 깊었어요. 저는 이제 입도를 한 입장이기 때문에 이곳은 저에게 어떤 또 새로운 어떤 자연과 힐링의 느낌이 있는데, 그것은 곧 어떤 도시에서 좀 떨어졌다라는 느낌을 줄 수가 있었던 삶이었거든요. 이제 제가 가진 캐릭터를 사업적으로 펼쳐내는 과정에 있어서, 어, 이렇게 이 혁신적이고 세련된 느낌으로 그들의 지원을 돕는 이 센터가 있다는 게 저에게 굉장히 참신했고, 제주도라는 정체성 자체가 한국 속에 또 다른 한국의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살려나가는 데 있어서 이 선구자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저에게는.
특출나게 어떤 분야라고 표현보다는 지금 창경이 가져가는 조금 뭔가의 역할은 제주의 자원과 타시도의 자원의 뭔가 적절한 연결을 좀 잘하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게, 아까 말했던 이제 체류 지원 같은 사업 분야도 실은 그런 맥락에서 시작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그리고 최근에 있었던 제이 커넥티드 데이도
음. 음.
음.
음.
제주의 자원에 대해서 제주 도민의 시각도 들어가고 또 타시도에서 뭔가 로컬 사업을 하시는 분들, 경험이 있으신 분들을 연결을 해가지고 제주의 자원을 조금 잘 아는 사람들의 이야기도 듣고, 그리고 타시도에서 새로운 관점으로 사업을 하시는 분들의 이야기들이 이렇게 맞물리면서 그 안에서 나오는 새로운 시너지를 어떻게 이제 조금 지원해 줄 수 있을 것이냐.
음. 음. 어.
그 연결이 그냥 단순한 연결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연결의 지속 가능성을 계속 찾아가는 과정들이 있어서 저는 실은 이런 역할은 이제 제주도에 많은 이런 중간 지원 조직이나 많은 기관들이 있지만 창경에서 자기의 포지션을 정확히 잡고 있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네. 음.
음.
합니다.
네.
갑자기 토론 방송이 됐네요.
어.
<laughs>
뭐 어떤 그 특정 프로그램이 저한테 굉장히 관심이 있어서 끌려서 적극적인 마음을 갖고 참여 의지가 생기기 이전에는 이 공간에 대해서 내가 과연 여기에 들어갔을 때 어, 어, 기존에 있던 사람들이 먼저 이렇게 뭔가를 장악한 무언가가 있지 않을까?
아.
그래서 내가 환영받을 수 있을까? 환영받지, 받지는 않더라도 적어도 내가 시도할 어떤 들어갈 어떤 여유는 확보가 될까? 하는 어떤 생각들이 굉장히 저 또한 그런 걸 생각했던 것 같아요.
물론 어떤 프로그램을 참여하기 위해서 왔지만 그런 이제 직접적인 동기가 없다면 일단 어떤 일이 펼쳐질지 모르겠어 라는 생각을 갖고 그냥 오기에는 부담스러운 점이 있었다는 거죠.
음, 어, 그러네요.
네, 그래서 일단 이제 좀 더 그런 마음의 어떤 부담감을 갖고 있는 분들에게 좀 더 이 장벽을 허물 수 있는 좀 이런 친밀감을 느낄 수 있는 프로그램 혹은 어, 다가갈 수 있는 어떤 방법들을 좀 찾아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들이 들어요.
음. 오, 이거는 제가 사업 담당자분들한테 꼭 말씀드릴게요.
그분들도 이걸 보시죠?
그쵸.
보면 딱 알 수 있지 않을까요?
네네네.
<laughs>
<laughs> 경호님 불편한 점 넘어갈까요?
저요?
네.
솔직하게 말해도 돼요?
아니요, 넘어가요.
<laughs>
이 센터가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아직 모르는 분들도 계실 거고 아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 어떤 제주 바다를 보면서 자기 안에 어떤 뭐 힐링의 시간을 갖고 싶다 하시면 제주 바닷가에 있는 커피숍을 가시면 되겠지만 그거 외에 자기의 어떤, 어떤 가진 이제 마-, 생각과 아이디어 그리고 앞으로의 진행 방향, 진로 방향 그리고 마음의 고민들 어떤 것들이 있어서 그런 걸 갖다가 좀 해결하고 싶은 시간을 갖고 싶다 할 때는 이 혁신센터, 창경의 이 센터에 있는 공간에 와서 커피 한 잔 하시면서 있다 보면 이곳에서 만나는 사람들이 어떤 소스들을 줄 것이고 그것이 내 안에 있던 고민과 어떤 아이디어와 만나는 접점이 발생할 거예요. 그 환경에 계속해서 머물고 있는 것, 그것이 이제 계속해서 다양한 가능성들을 열어갈 것인데 일단 여기 이제 부담 없이 오셨으면 좋겠어요.
음.
이 공간 자체를 많이 이용하셨으면 좋겠다는 거죠. 네.
고민이네요. 이, 이 질문을 할지 말지. <laughs> 마지막으로 센터장님에게 한마디.
센터장님한테?
<laughs> 저희의 모든 프로그램을 같이 기획해 주시고 위에서 이렇게 쭈루룩 내려주시는 센터장님께 한마디.
어, 음. 최근에, 어, 인터넷을 하다가 밀레니얼의 그 반격이라는 책에 서평단에 신청을 했는데 제가 당첨이 돼가지고 책이 공짜로 온 거예요.
네.
그래서 그 책을 읽었는데 아! 이거는 나의 바이블이다! 막 이 생각을 했어요. 왜 그러냐면 제가 지금 구상하고 생각하고 했던 모든 철학과 계획들이 딱 맞아떨어지는 거예요.
오.
그런데 이 저자 설명을 봤더니 이 센터장님인 거예요. 전 누군지 모르고 봤어요, 이 책을.
오.
그래서 제이커넥트 데이 때 이번에 찾아갔어요. 그래서 이 책 사인 좀 해주시고 저 앞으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음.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했더니 더블유 삼육공 와서 방송하시라. 그래가지고 알겠습니다. 해가지고 어, 센터장님께 꼭 하고 싶은 말씀은 센터장님이 그동안, 어, 살아오셨던 그리고 구상하시는 멋진 것들이 이 제주의 혁신적인 발전을 위해서 굉장히, 어, 기여되고 있고 발전되고 있다. 그래서 늘 감사하고 함께 해주시는 스태프분들 분들께도, 어, 굉장히 감사한 마음 저는 갖고 있다는 말씀 이 기회를 통해서 꼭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이거는 센터장님 책 출판, 그 출판 기념으로 홍보하실 때 쓰라고 <laughs> 잘라드려야겠어요.
네, 네.
어, 잘라, 잘라드리나요?
<laughs> 네. 어, 경우님은요?
저 상당히 부담되네요.
<laughs>
센터가 생기고 나서 이제 오 년이라는 시간이 거의 지난 것 같아요.
음.
저는 많은 고생을 해주셨고 어, 앞으로도 또 이제 제주의 그런 비전에 대해서 많이 고민하시고 있다라는 걸 알고 있는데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앞으로도 조금 더 고생하실 것 같고 <laughs> 어, 저는 센터 직원분들한테도 조금 얘기를 해보고 싶은 게 실은 센터장님이 많은 역할이랑 이런 것도 하지만 그 센터장님과 같이 이제 함께 가시는 직원분들이 계세요. 그분들도 다들 너무 고생하시고 계셔가지고 그냥 조금만 더 힘내셔서 제주에 진짜 그 새로운 연결을 위한 그 역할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오, 네, 저희 센터 화이팅입니다.
야,
네.
화이팅.
<laughs> 마지막 마무리 멘트는, 어, 뭐 어떤 걸로 하실래요?
삼십 대는 좀 아재처럼 할까요, 그러면? 아, 아닌가요?
네, 좋아요. 어,
뭐,
<laughs>
어떤 거 하세요?
하는 게 어떻게?
창경으로. 아, 아,
<laughs> 창경으로 하실 거예요?
아, 저,
그러면
아, 아니, 근데 동의, 동의해
저는 괜찮습니다. 따르겠습니다.
네.
네, 따르겠습니다.
주셔야지.
그러면 경호님은 가자.
아, 아.
네.
<laughs> 네, 현정님은 창경으로.
음.
<laughs> 저는 안녕 할게요.
아, 네.
네.
자, 할까요?
하나, 둘, 셋.
창경으로!
가자!
안녕. 전정환으로 삼행시. <laughs> 네, 제가 만들었습니다.
이거 원래 계획이 없었잖아요. 아,
<laughs> 한번 해보실까요? 생각나면 먼저.
먼저, 먼저 띄워주세요.
어, 네. 전,
전
정,
정환이를 환장하게 사랑합니다.
환. <laughs> 어, 네.
<laughs> 이거, 이거 잘못됐나요?
네.
다시,
아니에요?
아니, 아니, 괜찮아요.
다시 할게요.
아, 이대로 가야 돼요.
아, 이거 좀 아닌 것.
이대로 가야 돼요. 에,
맞아요.
아, 이대로 가야 돼요? 아,
네.
에,
나 다시 하고 싶어졌어.
창경 하실 거죠?
네.
네. 창,
창조경제혁신센터 경호와 함께.
경. 뭐예요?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이게 뭐예요?